문재인 대통령이 일본은 중요한 우리 이웃이라고 밝힌 가운데 일본 정부는 구체적인 해결책을 내놓길 바란다는 답변이 돌아왔습니다. 현재까지 코로나 백신 접종의 이상 반응은 모두 경증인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현재 변종 바이러스 확산 가능성을 경고하는 목소리가 높아지고 있습니다. 각 당의 서울시 보궐선거 후보들의 윤곽이 잡혀가고 있습니다. 에이프릴 멤버 이나은이 학교폭력 논란과 전 멤버 괴롭힘 의혹에 휩싸였습니다. 자세한 소식 잠시 후 뉴스에서 전해드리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sdatv 뉴스 김진주입니다. 문재인 대통령은 3월 1일 서울 종로 탑골공원에서 열린 102주년 3.1절 기념식에서 한일 양국은 과거와 미래를 동시에 바라보고 함께 걷고 있다며 우리 정부는 언제든 일본 정부와 마주 앉아 대화를 나눌 준비가 돼 있다고 밝혔습니다. 또 역지사지의 자세로 머리를 맞대면 과거의 문제도 얼마든지 현명하게 해결할 수 있을 것이라 확신한다고 덧붙였습니다. 그러나 일본 정부는 오히려 한국 정부가 구체적인 해결책을 제시해야 한다는 기존 입장을 반복했습니다. 또한 가토 장관은 문 대통령이 한일 북일 간 대화의 기회가 될 수 있는 도쿄올림픽의 성공적 개최를 위해 협력하겠다고 밝힌 것에 대한 견해를 묻는 말에는 즉답을 피한 채 도쿄대회 성공을 위해선 대회에 참가하는 나라와 지역의 이해와 협력이 필요하다는 점을 지금까지 말해왔다고 언급했습니다. 28일까지 전국에서 2만 1,000여 명이 코로나19 백신을 맞았습니다. 그 가운데 한 150명 정도가 이상 반응이 있다고 신고를 했는데요. 열이 조금 있다거나 또 근육통 같은 가벼운 증상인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한편 전국 요양병원과 요양시설에서는 아스트라제네카 백신 접종도 계속됐습니다. 정은경 질병관리청장은 접종 후 이상 반응으로 의심돼 신고된 증상은 모두 정상적인 면역 형성 과정에서 나타날 수 있는 증상으로 대부분 3일 이내로 특별한 처치 없이도 사라진다고 설명했습니다. 다만 질병청은 새로운 백신의 도입에 따라 나타날 수 있는 이상 반응에 대해 다양한 감시 체계를 통해 모니터링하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한편 전날 하루 백신을 맞은 사람은 765명이며 사흘간 누적 접종자는 2만 1,177명입니다. 이 가운데 아스트라제네카 백신 접종자는 2만 613명, 화이자 백신 접종자는 564명입니다.
최근 백신 접종으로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감소 기대 속에서 질병통제예방센터 CDC가 변이 바이러스로 인한 전염병 궤도 변화 가능성을 경고했습니다. 로셸 웰렌스키 CDC 국장은 현지 시간으로 1일 백악관 홈페이지 게재 정례 브리핑에서 여전히 팬데믹의 궤도 변화 가능성을 깊이 우려하고 있다라고 밝혔습니다. 한편 우리나라 방역당국도 최근 세계적으로 확산하는 코로나19 변이 바이러스가 백신의 효능을 떨어뜨린다는 연구 결과가 나오는 데 대해 상황을 주시하며 전략을 논의 중이라는 입장을 전했습니다. 정은경 질병관리청장은 남아공 변이에 대해 어떻게 추가적으로 백신을 보완하고 개발할지 여러 연구나 계획이 진행되는 것으로 알고 있다며 이를 예의주시하면서 변이 바이러스에 대한 백신 전략에 대해 전문가들과 계속 논의를 진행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더불어민주당의 4.7 서울시장 보궐선거의 후보가 박영선 전 중소벤처기업부 장관으로 결정됐습니다. 1일 더불어민주당은 서울 여의도 중앙당사에서 서울시장 후보 선출 개표식을 열고 박 후보가 최종 득표율 69.56%로 본선에 진출하게 됐다고 발표했습니다. 앞서 안철수 대표는 금태섭 전 의원을 상대로 이른바 제3지대 야권 단일 후보 경쟁에서 이겼습니다. 두 사람이 단일화에 합의한 지 약 한 달 만입니다. 양측은 다만 선관위의 방침에 따라 각 후보의 지지율 수치는 공개하지 않았습니다. 한편 나경원, 오신환 전 의원, 오세훈 전 서울시장과 조은희 서초구청장 등 예비후보 4인 중 1명은 2에서 3일 여론조사를 거쳐 4일에 국민의힘 최종 후보로 선출될 예정인데요. 이 후보들은 모두 제3지대 단일 후보로 확정된 안철수 국민의당 예비후보와의 단일화는 반드시 이루어져야 한다고 입을 모았습니다. 에이프릴의 멤버 이나은이 학폭 의혹과 에이프릴 전 멤버 이현주의 괴롭힘 의혹에 휘말렸습니다. 지난달 28일 에이프릴 멤버 출신 이현주가 왕따 피해로 팀을 탈퇴했다는 주장이 제기된 건데요. 이현주 씨의 동생이라고 밝힌 A씨는 한 온라인 커뮤니티에 과거 이현주 씨가 멤버들에게 지속적인 괴롭힘을 당했으며 이로 인해 탈퇴를 결정했다고 폭로했습니다. 같은 날 이나은은 과거 학교폭력 의혹에도 휘말렸는데 이나은과 초등학교 동창이라고 밝힌 B씨는 초등학교 6학년 시절 신체적 폭력 같은 심한 괴롭힘은 아니지만 이유 없는 욕설을 들었다며 온라인 커뮤니티에 글을 올렸습니다. 이에 관련해 DSP 미디어는 오히려 에이프릴 멤버들이 이현주에게 피해를 입었다는 내용의 입장을 밝혔으며 학폭에 대해서는 해당 글의 진위 여부를 확인 중이라고 전했습니다. 이상으로 뉴스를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